우리가 요즘 디지털에서만 연결돼 있으니까 스킨십이 다소 어색해지는 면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이름을 불러주고 스낵 토크를 나누는 거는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게 원래 마포구에서 시작한 브랜드거든요. 우리 두 번째 사무실 1층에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추억의 커피 맛이야.
향수 아까 지나가면서 색 맡았는데 <laughs> 어떤 향수?
아, 이거 나만 알고 싶은데? 저도 지인의 향을 맡고 너무 좋아서 향이 뭐냐고 말하면서 얻어낸 향이에요. 너무 나만 알고 싶은 향인데 저는 생각보다 엄청 플로럴보다 중성향을 일할 때 많이 쓰거든요. 근데 이거 한번 맡아봐. 샤넬 가브리엘 향이거든요.
아, 이 향이었구나.
이 향이 엄청 프로페셔널해 보이고 약간 샤넬 향이 잔향까지 진짜 좋아요. 그리고 오래가 향이. 그래서 오늘 밖에 비 오잖아요. 비 오는 날은 날씨의 습함이나 나의 땀으로 향이 많이 희석돼요. 샤넬 향이 좀 강하거든요. 근데 잔향까지 좋게 강해요. 그래서 한 두 번 뿌려주면 집에 갈 때까지 좀 좋지. 이렇게 보여줄까?
근데 아침에 어떤 향수 뿌릴까 고민하시지 않아요?
고민해요. 여러 가지 향수 중에 고를 때는 저는 룩을 생각해요. 그날의 스타일이랑 어울리는 향과 날씨와 어울리는 향. 그러니까 첫 번째는 스타일, 두 번째는 날씨에 어울리는 향을 고르죠. 인복이 많은 사람 얘기를 우리가 많이 했잖아요. 스치는 인연이 아니라 내가 붙잡아두는 인연을 만들 수 있는 인복이 넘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사실 상대방의 이름을 불러주는 일인 것 같거든? 우리가 연애할 때나 가정 안에서나 회사에서나 아니면 처음 만나거나 소개팅할 때 누군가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는 게 생각보다 어려운 일이에요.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은 특히 그럴 거고 누군가 또박또박 내 이름을 하나하나 설명해주지 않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고 하영 PD님, 대표님, 아니면 해니크님, 아니면 내 친구의 이름이나 처음 만나서 명함을 주고받은 사람의 이름과 직책을 기억해서 말해준다는 거는 엄청 어드밴티지가 있는 일일 거다. 그래서 인연을 붙잡아둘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이 상대 이름을 기억해주고 기억해주는 걸 넘어서 좀 불러줄 때 그런다고 하면 저는 단숨에 인복이 넘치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진짜 많이 만나시니까 진짜 중요한 걸.
많지 않아요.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불러줄 수 있는 기회가 우리가 살면서 뭐 직책이나 직급이 생기고 연애하거나 결혼하면 또 호칭이나 애칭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일이 많이 적죠. 그래서 약간 이름과 내 사주가 안 맞는다고 해서 이름을 바꾸신 분들도 있잖아요. 사실 그분들도 이름을 바꾸고 많이 불러줘야 운이 트인다고 해요. 그래서 이름 바꾸신 분들 있으면 헷갈리더라도 그 바뀐 이름으로 계속 불러주는 게 또 그 사람의 이름 바꾼 노고에 부응하는 일이죠.
연애하거나 사랑할 때도 똑같아요. 저도 남편을 상현이라고 부르지 않고 여보라고 불러요. 그리고 아이를 낳으면 누구 엄마라고 불리겠죠? 그래서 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좀 서글프기도 한데, 그러니 친구나 직장에서나 사랑을 할 때에도 누구 이름을 불러주는 게 엄청 다정한 일일 것 같아요. 분명히 그게 인연을 맺어줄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사소한 것 같은데.
맞아, 맞아. 그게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 이름만 불러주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하영 PD님. 뭐 주말 잘 보냈어요? 아니면 점심 먹었어요?
이런 스낵 토크를 나누는 게 엄청 생각보다 어려워요. 이게 사실 인간관계 스킬이거든요. 짧은 대화라도 그게 나의 인상이나 인연을 붙잡아둘 수 있는 또 조금 한 단계 높은 스킬인 것 같아요. 머릿속으로 생각하면 진짜 쉬워 보이는데 생각보다 어려워요. 근데 그게 내가 못해서가 아니라 상대를 너무나 배려해서일 수도 있어. 아, 내가 말 붙이면 불편해 하시겠지? 아, 내가 말 붙이면 아, 지금 배고프실 텐데 식사를 늦게 하시려나? 이런 너무 상대를 위하는 마음일 수 있는데 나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외롭다고 생각하거든? 그리고 누군가의 손길이나 대화를 그리워하기도 하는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요즘 유튜브를 보거나 노래를 듣거나 혹은 줌 회의를 하거나 디지털에서만 연결돼 있으니까 그게 좀 스킨십이 다소 어색해지는 면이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이름을 불러주고 스낵 토크를 나누는 거는 필요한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보면 볼수록 끌리고 은근히 매력적인 사람들의 특징이 있거든요. 저는 제 남편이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매번 새로워요. 은근히 매력적인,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사람의 특징은 그렇게 훅 들어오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너무 노골적인 칭찬 있죠. 너무 예뻐요. 어쩜 이렇게 예뻐요? 이런 그 막힌 질문은 상대를 약간 오히려 더 민망하게 해요. 근데 이런 거 있죠.
머리가 바뀌었어요? 머리 묶으니까 얼굴이 더 작아 보이는데요?
이런 디테일한 칭찬, 아니면 마음을 담은 칭찬, 관심의 표현, 이런 것들이 은근히 사람을 설레게 하는 포인트거든요. 저희 남편으로 예를 들면 평소에 자주 얘기하지 않는데 내가 좀 dress up을 했거나 화장을 막 끝냈거나 내가 머리를 이렇게 톤 다운해서 머리를 염색하고 온 날은 너무 잘 어울리는데? 이 머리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라든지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에도 그 답을 해주고, 그리고 너무 노골적이진 않지만 기분이 굉장히 좋은 칭찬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서스럼없이 마음을 담아서 하는 사람들이 보면 볼수록 마음이 막 끌려가지. 처음에는 별로 안 끌렸는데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이 있나? 이 사람이 되게 섬세하네? 그걸 어떻게 기억했지? 그런 모먼트를 주는 사람이 보면 볼수록 볼매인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너 존재 자체가 이쁘다고.
안 들려.
너 존재 자체가 이쁘다고!
근데 이런 사람들은 어딜 가든 인기가 많아요. 왜냐면 그 사람한테, 그 섬세한 사람한테 더 관심 받고 싶거든. 그래서 생각보다 인기 많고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드는 사람은 막 외향적이거나 막 목소리가 크거나 막 유머러스한 사람은 아니다. 오히려 상대가 듣고 싶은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어딜 가든 인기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인기가 없어요. 좀 골치 아픈 스타일이 돼. 꼰대가 되지. 근데 이 사람이 이런 말을 듣고 싶어 하는구나. 아, 이 사람이 지금 위로가 필요하구나. 아, 이 사람한테는 지금 조언이 필요하구나. 아, 이 사람은 이런 메시지가 필요하겠다. 이런 걸 캐치할 수 있는 육감이 있다면 인기 만점이 되겠지? 좀 자기적인 칭찬이라도 상대한테 건네면서 나한테 데이터를 쌓아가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20대보다 30대가 덜 서툴고 30대보다 40대가 조금 더 덜 서툰 게 그런 것 같아요. 30대를 이립의 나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 혼자 스스로 서는 나이라고 해요. 그리고 40이 우리가 많이 들어봤던 불혹의 나이예요. 어떤 거에도 흔들리지 않는 나이. 그래서 나이를 쌓아가면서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려면 자꾸 나한테 데이터를 쌓아야겠지. 아, 이거는 내가 실수했겠다. 이불킥 각이다. 아니면 아, 이거는 상대가 되게 좋아하는구나. 아, 이 말을 들으니까 상대가 진짜 약간 힐링을 받았네. 이런 좀 데이터를 나한테 쌓아가는 게 잘 살아가는 방법이 되는 것 같아요. 뭐 부를 많이 쌓는 것보다 이런 데이터가 내 인생을 더 편안하게 하는 것 같아요.
전 좀 궁금한 게 상현님이랑 사귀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 약간 설렜던 포인트
아, 설렜던 포인트?
그 부분 조금.
저는 진짜 설렜던 포인트가 첫 번째로 생각나는 게 있는데, 사귀기 전에 설렜던 포인트는 저랑 처음 만났을 때 카페에서 처음 만났어요. 근데 이제 그 카페에서 디저트를 먹는데, 제가 또 먹는 거 좋아하니까 디저트를 막 먹는데 스콘이 이렇게 부스러기가 흘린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의 눈은 나를 향해 있고 나랑 대화를 하는데 그 사람의 손은 내가 흘린 스콘의 가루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숨겨두더라고. 막 이렇게 치운 게 아니라 그냥 내가 민망할까 봐 그 티슈를 이렇게 올려서 그 스콘의 가루를 숨겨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디테일을 보고 그때 놀란 게 아니라 약간 향수처럼 남아있어요. 잔상처럼. 그 사람이랑 함께했던 2시간의 시간이 너무 매끄럽고 편안했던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생각해보면 친구를 만나고 오거나 어떤 모임에 가서 와, 너무 재밌었다. 너무 편안하다. 이 친구랑 보내는 시간은 내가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고 편안하다. 힐링된다. 라고 느끼면 한 번 더 생각해야 될 게 저 사람이 나를 굉장히 많이 배려하고 세심하게 챙겼구나 라고 한 번 더 생각하면서 고마워할 필요가 있어요. 누군가와의 자리가 편했다면 상대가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쓰면서 배려해준 거다. 그 감정을 30에 제 남편을 처음 만났는데 30에 처음 느꼈어요. 누군가의 자리가 너무 편안해서 잔상처럼 오래 남아있었던 적이. 저는 항상 제가 이렇게 on 되어 있어서 제가 챙기기 바빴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나보다 그 배려의 수준이 더 높았던 게 사실 좀 흥미롭고 편안하고 어색하고 그래서 생각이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유튜브에서 많은 얘기를 하지만 인간관계에 대한 고민이 많아요. 가족도 인간관계고 친구도 인간관계고 연인도 인간관계고 직장도 인간관계예요. 이 네 가지의 카테고리를 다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여기에 시간을 많이 쏟으면 여기가 조금 힘들어지고 여기에 시간을 너무 많이 쏟고 싶은 마음이면 여기에 집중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모든 사람들이 인간관계의 문제는 평생 안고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누구에게나 괜찮은 사람이고 싶고 누구에게나 착한 사람이고 싶어 하는 게 본인의 팔자를 꼰다고 해. <laughs> 지팔직권이라고 하잖아. 근데 그게 대부분 착한 아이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들 있죠. 예전에 나. 그런 사람들이 내 팔자를 꼬는 거지. 예를 들면 사랑에서 이별할 때도 나쁘게 이별하고 싶지 않고 직장에서도 다 사랑받고 싶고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그냥 나는 계속 좋은 사람이고 싶으면 이제 내가 다 소진돼 버리는 거지. 그래서 우선순위가 중요한 것 같아. 나는 가정이 1등이고 그 다음이 나의 커리어야. 그 다음이 친구들이야. 그게 없으면 번아웃처럼 인간관계 번아웃이 분명히 오게 될 것 같아. 저는 아직도 제 반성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확신 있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 스스로가 너무 비완전한 사람이고 나 스스로 반성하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나의 실수를 말하는 거랑 <laughs> 비슷하거든. 그래서 아, 이 말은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혹은 인간관계에서 도움이 안 됐던 말이 있어. 지금도 남편이랑 다툴 때 여기까지 차는데 꾹 참는 말이 있거든. 그 말이 뭐냐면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 원래 이렇게 얘기했고 나 썸 탈 때도 이렇게 얘기했고 나 사귈 때도 이렇게 얘기했어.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은 정말 꺼내면 안 되는 말인 것 같아. 왜냐하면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인 거 상대도 아는데 상황이 서운했거나 우리에게 놓여진 시간 속에서 상처를 받은 건데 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은 이 문제에 그렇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 나는 이런 사람이지만 우리에게 닥쳐온 상황이나 이런 문제들은 처음 겪는 거거든. 근데 마치 나는 온전했고 너가 문제를 갖고 온 거야 라고 말을 하게 되면 그렇게 매끄럽게 화해하기가 어려워지더라고. 그래서 인간관계에서 가장 도움이 안 되는 말은 내 자의식에 갇혀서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로 내가 조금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나 스스로 막았던 것. 그게 요즘도 내가 조금 더 고민이 많고 꾹 눌러 담으면서 참는 말이에요.